오늘은 다윗의 그 자리, 다윗의 그 자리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두고 또 말씀에 적용하며 좀 우리의 삶을 비춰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전도사 시절에 유년부 및 초등부 아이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 한 7, 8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눈높이에 맞춰서 같이 뛰어서 뭐 놀이터에 가서 놀기도 하고 그게 사역이었어요. 머리도 뜯겨주고 넥타이도 잡아당겨주고 같이 기도도 하고 성경 말씀도 하고 나눴었습니다. 아이들 수준에서 성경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항상 그 방법, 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인물 설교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아담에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한번 가보자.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가보자 해서 시리즈 설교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시작은 항상 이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아담은 착한 사람, 나쁜 사람. 네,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아브라함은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윗은 착한 사람, 나쁜 사람? 네, 애들은 참 대답을 잘해주는데 여러분 안 하실 줄 알았습니다. 사실 이 근 일주일 정도 이제 본문을 묵상하면서 들었던 생각입니다. 굉장히 단편적이고 굉장히 단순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의 인생을 착하다, 나쁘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고민에 대해서 저는 좀 포커스를 맞췄던 것 같아요. 다윗은 과연 착한 사람인가, 나쁜 사람인가? 선인인가, 악인인가? 아니, 선인이고 선인이라면 선인치고 왜 이렇게 죄를 빈번하게 짓는가? 선인이 정말 맞는가라는 이런 생각이죠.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과의 긴밀한 체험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다윗은 큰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가에 대한 문제였어요. 우리는 앞서서 살펴보았듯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았던 인구 조사를 했단 말이죠. 그 이후에도 큼직큼직한 죄를 짓고요. 물론 그 이유는 있습니다. 성경은 적어도 인구조사라는 큰 죄를 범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한번 보실까요? 1절입니다. 21장 1절. 제가 읽을게요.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아멘. 사탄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려는 목적으로 다윗을 충동질해서 인구조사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범죄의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사탄인 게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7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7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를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악하게 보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을 치셨습니다. 죄가 합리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반드시 죄에 대한 책임을 묻는다는 것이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처음 죄를 범한 하와와 아담처럼 말이죠. 여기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악의 보편성이고요. 두 번째는 유혹의 밀접성이고요. 세 번째는 죄의 대가, 죄의 책임입니다. 요 세 가지를 우리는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해요. 어느 누구에게나 악의 영향은 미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주를 믿는, 아니 주와 함께하는, 누구보다도 주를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미칠 수 있다라는 전제를 꼭 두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유혹하는 이가 밀접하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을 방해하는 이가 있는 겁니다. 하와와 아담에게, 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는 욥에게. 그들이 행사했던 것처럼 그들을 보아서 알 수 있듯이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해요. 유혹하는 이가 반드시 존재한다. 그리고 그들이 있고 그들이 강력하다고 해서 또 그들에게 유혹을 당했다고 해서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 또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요 세 가지 꼭 우리가 전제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다시 성경 본문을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분명히 지난 본문을 우리가 쭉 살펴보면 죄의 대가를 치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순전히 자신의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전염병으로 7만 명이 죽습니다. 7만 명이 죽어요. 왕인 다윗으로는 비참한 일이죠. 굉장히 통탄할 일입니다. 왕인데 본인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전혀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죽음에 빠뜨린 거예요. 한순간 실수로 인해서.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7만 명이 하루아침에 죽습니다. 죄책감을 가져야 되는 일이죠. 다윗은 당시 이 인구조사와 이 사건을 통해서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내 것인 줄 알았고 내가 잘하는 줄 알았는데 내 능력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이거 한순간이구나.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구나. 하나님의 방법에 하나님의 명령에 벗어나면 이렇게 되는구나를 뼈저리게 체험했을 겁니다.
여기 모이신 주님의 자녀 되시는 청년 여러분, 다윗의 실수를 반복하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고 교훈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여 우리의 열심이, 우리의 성공이, 우리의 어떤 위치가 우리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는 것이 결국 살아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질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결국 다윗을 칭찬하는가? 인생의 말미에 있어서 왜 다윗을 결국 칭찬하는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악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우리가 때로는 강력하고 또 내 치부를 공격해오는 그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지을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나올 수 있고 칭찬받을 수 있는가? 이 문제를 오늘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한번 보시죠. 오늘 18절부터 왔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갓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전달하고 명령합니다. 그렇죠? 올라가서 여부스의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으라. 그리고 지은 죄를 고백하고 인정하여서 그에 따른 절차로 올려드릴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받으시면 화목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화끈하게 응답하십니다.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세요. 요 내용입니다. 요 장면이거든요. 한 두 가지 질문을 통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왜 오르난의 타작마당인가? 이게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왜 오르난의 타작마당인가? 타작마당이라는 것은 보통 대개 산 중턱이나 언덕 상층부에 있었습니다. 비교적 좀 넓고 평평하고 그리고 이 통풍이 바람이 잘 이루어지는 곳이었어야 되거든요. 추수한 곡식을 기계나 또 어떤 동물, 가축들을 통해서 타작을 해야 하는 곳이니까 기본적으로 조금 넓은 곳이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잘 사용하지 않을 때는 아이들이 거기서 뛰어놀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었어요. 물론 각 집마다 있는 장소는 아니지만 각 지역 따라 한 곳만 있는 곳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시면 여부스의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고 지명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곳이 꼭 아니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반드시 이곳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고 지명하고 있어요. 반드시 이렇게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지칭한 이유가 있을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잔존하는 세력의 박멸입니다.
잔존하는 세력의 방면인데요. 여부스 족속은요, 단순히 그냥 지칭되는 몇 족속 중에 한 족속이 아닙니다. 출애굽 2세대가 나와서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약속의 땅을 밟기 일보 직전에, 들어가기 직전에 보니까 이미 그곳에 살고 있었던 민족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7족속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였어요. 신명기 7장 1절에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신명기 7장 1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그리고 2절에 덧붙이시기를 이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약속도 하지 말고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혼인하지도 말고 상종하지도 말고 다 죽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아주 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어요. 아니, 않았습니다. 사사기 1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이 말은 뭐냐면 쫓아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힘이 세고 이용 가치가 있었거든요. 이 여부스 족속은 나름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취할 것이 많았거든요. 노동력을 착취하고 또는 재정을 사용할 수 있고, 마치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다 진멸하라고 했을 때 이 좋은 것들은 남겨놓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남겨뒀습니다 라고 변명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공존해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한 채 그 근거들과 함께 같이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익숙해져서. 그런데 하나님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이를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3장 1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일곱 족속을 나열하고요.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아멘. 그래서 여부스 족속의 땅을 취한다라는 것이죠. 돈을 주고서라도 지금 사라는 겁니다.
결국 이 말씀이 성취됨을 우리는 보고 있는 거예요. 여부스 족속이 땅을 잃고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결국에는 그 여부스 족속 오르난의 땅은요, 성전으로 사용될 땅이기 때문입니다. 성전으로요. 우리 29절 한번 볼까요? 29절, 역대상 21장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아멘. 당시 이미 제단이 있었습니다. 기브온 산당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따로 땅을 구입하고 제단을 마련합니다. 무엇을 위함입니까? 22장 1절 때문입니다. 22장 1절 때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아멘. 결국 이 땅이 결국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고, 창세기에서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했던, 그러나 아들 이삭 대신에 숫 양을 준비하셨던 모리아산이 있는 그곳이 바로 이 땅입니다. 그리고 신약에 있어서 바로 예루살렘, 예수님께서 본인의 십자가 사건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셨던 그 땅이 바로 이 땅입니다. 약속의 성취의 연장선임을 계속 알려주시는 거예요. 기억하시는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 결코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말씀의 작은 부분 한 구절이라도 기억하시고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을 이 타작마당이라는 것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지금 이루어지는 그 행위가 강제인가 아닌가라는 질문이에요. 진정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눈앞에서 백성들이 막 죽어나가니까 겁이 나서 모면하기 위함이 아닌가, 또는 천사가 칼을 빼서 옆에 있다 보니까 두려워서 회개하는 척 하는 것 아닌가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21장 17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21장 17절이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 집을 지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아멘. 백성은 죄가 없으니까 그들을 희생시키지 마시고 내가 또 나의 아버지 그 가게, 이 집안을 멸살시키시더라도 내가 책임지겠사오니 지금 그들을 살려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반성하고 회개하는 모습입니다. 사실 본래 진정성은 어디에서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절차대로 제사를 진행했는가? 그 제사에 진심이 묻어나는가? 이것이 사실은 가장 큰 진정성의 확인이 되겠죠. 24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까? 20절부터는 다윗을 보고 그곳에 살고 있던 오르난이 두려워합니다. 땅을 돈을 받고 넘기라는 다윗의 말에서 그냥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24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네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상당한 값으로 지불하겠다는 겁니다. 제단 앞에 나오는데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교하는데 그저 얻어서 권력의 이득으로 때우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값을 치르더라도 감수하겠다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오늘 다윗의 진정성입니다. 그래서 돈 600세겔을 지불하는데요. 지금으로 따지면 한 7kg 정도, 한 4억에서 5억 정도 사이 정도. 돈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즉 오늘 본문은요, 자신이 범죄한 사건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의 범죄로 인해서 자신의 백성이 비참한 지경에 놓여 있을 때 진정성 있는 회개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회복되어지는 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중심에는 예배, 제사가 있었고, 서두에 처음 시작했을 때 했던 이야기를 곁들여서 말하면 범죄한 다윗을 왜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칭찬하시며 평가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고요. 하나님의 이끄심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엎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가지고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살 길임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의 근거에서 진정성 있는 순종과 예배를 통해서 결국 회복되었습니다. 그가 예배드렸던 그 자리는 죽음이 멈춘 자리고 교만이 멈춘 자리고 그가 예배드렸던 그 자리는 생명이 살아난 자리고 회복이 일어난 자리입니다. 그리고 영광이 가득한 성전으로 바뀌어가고 있었어요.
바로 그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선포한 그 자리. 사랑하는 아포슬 여러분, 우리는 더합니다. 그렇죠? 더 죄짓고 더 부끄러운 마음과 행동으로 살아갑니다. 누구라도 죄를 지을 수 있고 누구라도 악의 유혹에 노출될 수 있고 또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죠. 아니, 실제로 매번 같은 문제로 넘어지는 것이 우리잖아요. 그것도 똑같이. 그럼에도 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어떠한 마음과 신앙과 행동으로 나아가야 됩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떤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삶을 심판하시고 또 칭찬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 자리에 엎드리는 겁니다. 나를 인정하고 납작 이 자리에 엎드려서 십자가 바라보는 거예요. 진정 낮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자리는, 이 예배의 자리는 회복의 자리가 될 것이고 또한 생명의 자리가 될 것이고 영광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이를 믿으십니까? 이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생명사역자로 부름받은 여러분, 진심으로 바라기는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납작 엎드려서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이 바라보심으로 인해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또한 회복되는 영과 육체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두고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춥니다. 주님, 하나님께서는 참 작은 것 하나도 소홀히 여기시지 않으시고 다 이뤄 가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인지하지 못하고 내가 필요할 때나 또는 우리의 욕심의 도구로 하나님을 찾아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엎드려서 꿇어 있사오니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살아나게 하시고 칭찬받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